옛날에 학원 가기 싫었는데.
그치. 아, 주산하고 너 주산학원도 그 시대 아니지?
어, 네, 저는 안 다녔어요.
<laughs> 나 컴퓨터 학원 시대. 근데 요즘 우리 때는 학원을 안 다녀도 다 비슷비슷했잖아. 어차피 다 학원 다 안 다니니까. 요즘은 근데 친구들이 다 학원 다니니까 자기 혼자 안 다녀도 이제 불안한 거지. 이제.
한다는데 안 시켜줄 수도 없고.
그치. 배운다는데 <laughs> 빚을 내서라도 보내줘야지. 너 대회 얼마 만에 나가는 거냐?
모르겠어요. 그냥 엄청 오래돼가지고.
그치. 나가긴 했었지? 그 봉담회인가 거기 있을 때.
예, 예, 거기서. 한 3, 4년 되지 않았어요?
어, 나가서 일 한번 해봐. 일 한번 내봐.
D조들이 얼마나 잘할지 모르겠어. 다들 뭐 잘한다고, 요즘 D조들 다 잘한다고.
D조들 잘해. 맘먹고 가야 될 거야.
어,
왜냐면 알잖아. 넌 3년을 거의 대회를 안 나갔으니까.
다 그렇게.
또 이제 외지인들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외지에서 뭐 B조, C조 애들도 다 이제 D조로 나오는 애들이 많아. 몇 팀이지 너네가?
모르겠어요. 한 스물 몇 팀 되는 것 같은데? 아, 17팀, 17팀.
그러니까 아, 제일 빡세. 대진표 나왔잖아.
예. 일단 저는 모르니까 누군지 그냥 뭐, 17팀이구나, 그냥.
17팀이면은
근데 저희가 경기가 더 한 게임이 더 많아요. 이게 2조까지 있는데 A, B, C, D, E.
한 조에 4팀씩이니?
예. 근데 저희가 A, B 붙고 E는 부전승.
16, 4팀, 4팀이네 이번에.
제가 C조인데 한 경기를 더 해요. 예.
아우 그래도 또 재밌게 하겠다.
한 5번, 6번 이겨야 돼요.
모르겠네.
해봐야 알죠.
근데 그러니까 맞춰보질 않아가지고 이게 파트너십도 중요하거든.
태성이가 좀 와야 되는데. 예. 그죠. 저번에 한 번 쳐보긴 했는데
아 대회 나가야 되는데 맞는 거 같지?
스타일이 조금 달라가지고 어.
그지?
공격적으로 하더라고요, 되게. 드라이브 이렇게 배운 게 그 드라이브다 보니까.
내 남복 같 이게 뭐 복식은 진짜 파트너랑 많이 맞춰봐야 돼. 진짜 차이가 엄청나.
그런가.
왜냐면 내 파트너 스타일을 이제 확실하게 내가 알아야지 내 스타일이 거기 맞춰지거든.
그러니까 준비를 하던가 뭘 하는데.
아,
제가 볼 땐 당일날 가서 맞춰보지 않을까. <laughs> 지금 이분.
그냥 이번에 부담 없이 그냥 나가봐.
대회도 안 나올 수도 있고 제가 볼 때는 그 친구. 아, 예. 제가 볼 때 그 친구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회 또. 갑자기 생각하고. 제가 볼 때 최악의 상황으로.
그러면 씨, 욕 먹어야지, 욕 먹어야지. 우리 클럽에 그런 놈이 있었어. 꼭 술 먹고서는 꼭 전화를 안 나오는 거야. 세 번 됐어 그게. 아, 새끼 그거.
아, 가슴 못 치지, 대회. 씨.
근데 그 새끼가 여기 누구 여기 결혼식 하는데 축가를 불러준다고 했는데 축가 전날도 술 먹고 축가 안 나오고.
아, 그건 심했다, 진짜.
이 새끼 그거 쓰레기 새끼 진짜. 그러고 나중에 여기 형들하고 이제 술 먹다가 싸워가지고 그만뒀지 뭐.
2조가 있더라고요.
진짜.
그래가지고 2조 뭐예요? 그러고 이제 그러니까 왕초급 무역. 그래? 아, 늦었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집에 가기가 싫지?
당연히 싫지.
어우. 아, 오늘 게임 치다 커피도 터졌어요.
아, 무리하긴 했나 보다.
예?
무리하긴 했나 봐 요즘.
고혈압 없던 고혈압이 생겨가지고 되게 피곤하거든요.
아, 혈압 있어? 혈압 있어?
원래 없었는데 살찌면서 생겼어요. 살찌면서 맨날 밤늦게 술 마시고 기름진 거에 술 마시고 혈압 재러 갔더니 거의 200 나오더라고요.
에?
거의 200이요. 그러니까 처음에 얀센 처음에 접종 얀센 처음 접종 얀센 받았잖아요.
어.
얀센 맞으러 갔는데 갑자기 차트를 보더니 아니 차트를 보더니 막 이러는 거예요.
야, 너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주사 이제 놔주겠지 그랬는데 차트를 보더니 오, 사람을 쳐다보더니 큰일 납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이러는 거예요.
혈압 보고
네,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혈압이 너무 높다고. 혈압이 200 가까이 나와요.
혈압이 200이 나온다는데 <laughs> 너 진짜 조심해야 돼.
그래가지고
200이면.
아니 저는 근데 고혈압이 없었으니까 약을 먹어야 된대요.
아니, 없었다가도 생기니까. 200이면 당연히 약 먹어야지.
그런 거 막 부작용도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 관리하면 없어지겠지. 아, 약 필요 없다고.
그러니까 살 빼고 체중 관리 한번 해봐봐. 그래도 이제
약 필요 없다 그러니까는 자꾸 막 주사 안 놔주고 자꾸 얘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큰일 난다고.
당연하지. 야, 200이면
제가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뭐라 그래야 되지? 시야가 막 어둡고 몸이 막 빳빳한 그게 약간 있는데
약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어쩔 때는 아무 증상이 없는데 어쩔 때 되게 안 좋은 날 아침에 일어나면
그 얘기 듣고 지금 살 빼고 있어?
몰라요. 요즘 술 안 마셔요.
야, 너 진짜 그거 조심해야 돼, 혈압 진짜.
그러니까 가끔 이게 붓잖아요. 피가 뭐 안 통하는 것처럼.
아니, 혈압 높으면은 진짜 금방 피곤하고 막 그래.
아, 피곤해, 피곤해. 그래가지고 안 되겠어요. 아, 술 끊어야겠어요.
술 끊어야 돼.
집에서도 그냥 심심하면 집에서도 심심하면
아니, 내가 봤을 때 술을 끊는 거보다 살을 빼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거야, 살.
술 끊으면 살 빠지지.
술 끊는 건 진짜 힘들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술을 안 먹으면은 그러니까 운동하잖아요 지금. 그럼 집에 가서 애 뭐 씻기고 뭐하고 하고 나서 딱 돌아서면 이제 조용하잖아요. 거실에 혼자 딱 앉아가지고 딱 있으면은 원래 술을 마셨는데 요즘 술 안 마셔요. 술 안 마시고 그냥 아무것도 안 먹어요 요즘에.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드라마를 하나 보기로 해서 드라마 보고 말아요.
예. 배드민턴 치다가 다쳤어요?
저번에
아, 조심해.
무릎이 원래 안 좋았는데 딱 스매싱 뛰는데 이거 어디끈 하더니만, 아.
저도 지금 무릎이 이거 좀 괜찮은데, 그래서 게임을 많이 안 해요, 제가. 아, 원래 세 게임 하는데, 이거 오늘 처음 왔는데, 하다고 해서 안 할 수도 없고, 한 여섯 게임, 다섯 게임 해버리니까, 덩치가 있는 데다 무릎이 완전히,
저도 이제 살이 쪘거든요. 근데 확실히 무리가 가는 거예요.
예,
살 좀 뺀 거.
그러니까,
아니, 3kg 쪘는데 하긴 3kg를 들고 뛰는 것도 엄청난 거잖아요. 창원 갔다가 언제 오신 거예요?
이번 주 월요일.
창원은 지금
예, 완전 바뀌었어요. 예, 진짜 아주 이번 주 완전 결정이다, 결정.
맞아요.
하는 대로 그냥
조만간 한번 내려가야 되니까.
이제 다다음 주 내려가요?
아니요, 조만간 내려가는데 다다음 주는지 다음 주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어, 만약에 다음 주 아니고 다다음 주면, 그래도 다다음 주 내려가야 될 거예요.
저기 가면은 저기 내려가면은 더 힘들어, 저기 외국인 사람들하고 술 먹는 제 시간이 없어요. 응. 아, 창원도 되게 뭐야, 집값이 진짜 많이 올랐어. 생각보다.
약간 계획도시 같은.
예, 계획 도시니까 우리가 가면은
서울 굉장히 너무 깔끔하고 깨끗한 거야.
아, 진짜 완전 계획도시.
도로, 그죠, 도로가 잘 돼 있고, 진짜 좋더라고요.
쫙 나 있고, 그, 서울 내려오는 게 12km, 직선, 12km.
아, 서울, 아, 여기 서울로, 아, 서울로 가지고
네.
너무 다 깔끔하고 깨끗하고, 도로도 녹지가 진짜 많더라고요.
공원이 얼마나 좋아요. 예, 공원이.
일단 도로가 잘 돼 있고, 아, 집들이 다 깨끗하고 잘 돼 있더라고요.
예, 예.
여기 고향이세요,
저는 삼천.
그렇죠.
예. 한 20년 전에 처음에 이 안성 왔을 때, 못 살았어, 못 살았어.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 그래요? 저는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모르거든.
20년 전에.
다른 사람들은 그렇더라고요.
아, 지금 왔는데도 요즘은 좀 그래요, 좀.
그래요?
네, 아유, 진짜.
나는 원체 여기 살아가지고 못 느끼, 다른 사람들은, 공기 다 답답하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처음에 20년 전에 이거보다 더 안 좋았잖아요, 사장님 집이.
그치. 여기 규제가 없었으니까.
아, 진짜 반하고 그냥, 사람들 숨쉬기 힘들어서 막 강력히 달라고 그래요, 강력히.
아,
우리 회사 가가지고.
맞아. 예전에 진짜, 저 공단만 들어가면 막 기어다니고 냄새 나고, 아,
지금 우리도 창문이 없어요, 창문이. 회사에서 지금 뚫리고 뚫려가지고. 우리 사장님 다 조금 너무 몰라요, 같이.
음,
진짜 조금 너무 조금.
뭐야.